안녕하세요. 어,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바조입니다. 어, 이제 이번 영상은 이제 버스를 조금 보여드릴 거예요. 저희 혈에서, 네, 저희 혈맹에서 이제 버스 탄다고 <laughs> 하거든요. 네, 버스 탄다고 하는데 혼자 와서는 사냥할 수 없는 거를, 네, 인장 퀘스트라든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제 혼자서 할 수 없는 것들을 이렇게 같이 하면서, 어, 완료하고, 어, 레벨업도 되고, 네, 그 인장 퀘스트도 완료가 되는 이런 것들을 조금 하는 거예요. 근데, 어, 저는, 저희는 이거를 이제 탄력버스라고 해요. 탄력버스라고 하는 이유가 저희들 혈원 분 중에 탄력이라는 분이 계셔요. 근데 이제 이분이 주로 운행하는 버스라서 다 같이 이렇게 우르르 몰려가서, 네, 사냥을 하고 인장 퀘스트를 완료하는, 어, 형태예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식으로 대충 이 버스가 어떻게 운행이 되냐면, 우선 지하 일 층과 이 층을 가서 퀘스트를 완료를 합니다. 일 층과 이 층을 가서 퀘스트를 완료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 지하감옥 일 층이하고 지하감옥 이 층 퀘스트가 다 완료가 되면은, 어, 이제 아덴 영지로 가죠. 아덴 영지로 가서 이제 한 바퀴를 쭉 돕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걸 하는 거를 여러분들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 가지고요. 처음에 저도 이게 잘 몰랐어요. 이 게임을, 어, 솔직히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롤플레잉 게임 같은 경우를 처음 하는 거여서, 처음 하는 거여서 좀 낯설고 어렵기는 했는데, 어, 어떻게 하는지 잘 몰랐었거든요. 근데 이제, 아, 이런 방법도 있구나, 어, 라는 거를 이제 많이 깨닫게 해주는, 어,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 신기한 게, 참 신기한 게, 어, 저는 여기 일 층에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칼도 잘 안 들어가고요. 헛방도 많이 나고, 그래서 메일 브레이커 같은 거를 가지고는 다녀요. 메일 브레이커, 이렇게 메일 브레이커를 가지고 다니는데, 그래도 메일 브레이커는 데미지가 높지가 않잖아요. 어, 그래서 일반 데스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헛방도 많이 나가지고 저는 혼자 사냥하러 여기로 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물약도 너무 많이 쓰고, 그리고 너무 아파요. 너무 아프고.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인장도 난감하죠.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난감한데, 이제 혈에서 이렇게 누군가가 주도적으로, 지금 저희 혈원밖에 없잖아요. 지금 저희 서버 같은 경우는 사람도 많고 대기열도 잘 걸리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기 다 혈원분들 다 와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이렇게 깃대를 잡고 어, 이렇게 합시다 이러면은 이제 단합이 잘 돼서 이제 혈원분들이 이렇게 같이 오시는 케이스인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이분들도 저희랑 비슷한 생각이실 거예요. 혼자 하기에는 조금 부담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혼자 하시는데 뭐 그렇게 크게 무리가 없다면 다른 사냥터들 있잖아요. 뭐 공허라든가 좀 레벨이 있는 사냥터 이런 데 가서 하시지 않을까, 요런 생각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처럼 이런 버스가 있다면 어, 인장 퀘스트도 같이 완료를 하고 빨리 끝나고요. 또 빨리 끝나고, 어, 여기에 부수적으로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어, <laughs> 이제 이 인장 퀘스트가 완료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도 왜 게시판에 의뢰가 있잖아요. 그 게시판에 의뢰를 가면은 어, 지금 이제 네, 지금 버스 운영하시는 탄력님이 저 완료가 되면은 이 층으로 이동하는데 제가 칠십 마리 남았다고 얘기했거든요. 그럼 이제 또 이렇게 같이 돌아주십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잡게끔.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저희 혈원분 중에 어떤 분이 다 완료가 안 됐다. 이제 그분 완료하실 때까지 <laughs> 칠십 마리 삼 분이면 끝난대요. 네, 이렇게 대답도 했고요. 그리고, 어, 이, 아, 한 가지 더 얘기했는데, 이렇게 인장 퀘스트 하는 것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이걸로 인한 부수적인 것도 생기는데, 요렇게 끝나잖아요. 그럼 인장 퀘스트가 완료가 되면 게시판에서 의뢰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일 층 같은 경우는 의뢰가 세 개가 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이아 수급에도 되게 유리해요. 지금 같은 경우는 조금 어렵겠지만 지금 저희 혈원분들 다 안 들어오셨잖아요. 그리고 오후라든지 저녁 때쯤 되면은 여기 사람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인장 퀘스트 한다고. 그때는 이제 그냥 와서 같이 치셔도 이, 어, 그 게시판 의뢰 받으신 것들 이런 것들 이제 다이아 수급을 하는데 용이하죠. 그래서 최대한 빨리, 어, 이 지하 퀘스트를 완료를 하시면, 어, 다이아 수급을 하시는데 굉장히 유리해요. 그런 데가 몇 군데가 있더라고요. 하나는 포노스, 포노스 오크. 이 버스가 포노스 오크까지 가거든요. 용계까지 가는 버스라서 이제 그냥 이 버스 탄다고 하죠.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따라다니면 웬만한 인장 퀘스트는 어려운 것들은 다 해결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 퀘스트 어떻게 도는지, 어, 파트별로 조금 나눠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서 올려드릴게요. 지금 온 지는 시간이 네, 한 오 분? 육 분 된 것 같죠? 육 분 됐는데 벌써 백십칠 마리 잡았죠.
아, 정말 이렇게 여럿이 하시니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들 혈맹을 들어가시는 게, 어, 여러모로 좀 유리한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대부분의 분들은 이 휘장 때문에 혈을 선택하시는 분들도 없지 않아 있을 수도 있어요. 대신 이제 그 안에서 이런 커뮤니케이션이라든가 커뮤니티를 통해서 서로 좀 소통하시고도 하-, 얘기를 하시면 이 게임에 좀 다른 재미들이 좀 붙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런 걸 왜 할까 싶었거든요. 그냥 잘 때 그냥 세워놓고 그냥 뭐 아침에 일어나서 뭐 이렇게 아이템 같은 거 몇 개 오픈해 보는 거? 이런 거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이제 뭔가 이렇게 커뮤니티 같은 형태로, 어, 하다 보니까 재미도 더 배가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재미도 있어요. 네. 똑같은 사냥을 하는데도 재밌더라고요. 어, 정말 이 커뮤니티 이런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전 좀 즐겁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 차 버스가 저는 이제 시간을 좀 보고 있는데 정말 삼 분 안에 칠십 마리 잡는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이제 저, 제가 완료가 되면은, 네. 제가 완료가 되면은 이제 넘어갑니다. 이 층으로. 그럼 이제 이 층으로 넘어가는 거, 어, 이제 완료라고 쳐야겠네요. 이렇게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층으로 이제 이동을 하거든요, 다들. 저는 퀘스트 이렇게 받아놓긴 했는데, 네, 다들 이 층으로 건너갑니다. 어, 이 층으로 가실 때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걸어갈 수도 있거든요. 좀 이제 방어구가 세시거나 좀 강하신 분들은 걸어가세요. 어, 여기 일 층 퀘 이렇게 뜨죠, 또. 이거 받아놔야겠어요. 나중에 퀘스트 하는 걸로. 자, 그 이 층 같은 경우는 전 그냥 이렇게 영지로 갑니다. 어, 저희 운영을 하는 데가 여기가 바로 입구에서 이렇게 날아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날라오면은 이제 여기, 요 자리입니다. 여기 가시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와 계신데, 많은 분들이 와 계신데요. 이제 없으신 분들도 계셔가지고, 네, 이 층은 총 두 개죠, 퀘스트가. 그래서 퀘스트 두 개 완료가 되면은 이제 다른 곳으로 이동하는 거, 네, 영상을 찍어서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 버스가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제가 지금, 어, 이런 것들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시는지 계속 혼자만 게임 하시잖아요. 혼자만 게임 하시면 조금 재미가 반감될 수도 있고 또 이 게임의 새로운 재미를 좀 덧붙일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요렇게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어, 이거 이렇게 하니까 더 재미있는 것 같아요. 또 이제 반가운 사람들이니까, 맨날 보는 분들이니까, 반가운 분들이니까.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영상은 요렇게 해가지고, 어, 이 층도 얼마 만에 잡는지 한번 해볼까요? 잠시만요. 일단 제가 의뢰캐를 조금 가려볼게요. 이렇게 가리고, 어, 인장캐에서 일 층 거, 어, 이건 인장캐네요. 네, 이 층 거 이렇게 두 개만 띄워놔 볼게요. 그럼 이 층 거 같은 경우도 지금 파티가 나눠져 있잖아요. 이 파티 가지고도, 어, 상당히 빨리 늘죠. 어, 뭐 이렇게 도감에 관련된 것들이 조금 나오기는 하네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자동 사냥을 돌리시면 안 돼요. 산으로 가더라고요. 그 범위 지정을 해놔도 지금은 이제 조금 범위 사냥을 통해서 네, 좀 왜 그 이상 벗어나지 않잖아요. 그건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어, 그거는 나중에 제가 자동 사냥 잘 때 세워놓고 하는 거, 그걸 활용하는 방법이 약간 팁 같은 게 있, 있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팁을. 자동 사냥을 그 범위 지정을 해가지고 하는 방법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솔직히 다른 데 가서 몬스터를 한 마리씩이면 모르겠지만 여러 마리한테 맞으면 자동 사냥이 안 되는 왜 그런 장소들 있잖아요. 거기서 하는 방법을 조금 팁이 조금 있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일 층, 이 층 합쳐가지고 십 분, 십오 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은데, 십오 분 완료하는데. 네. 아까 일 층 같은 경우는 칠 분 정도 걸렸던 것 같고요. 대신 이제 어우, 칠 분이면은 훌륭하죠. 그냥 두 개 합쳐가지고 이십 분이면은 정말 감사하게 빨리 끝나는 거죠. 혼자는 올 생각을 못 합니다. 얘네들 칼도 안 들어 헛방이 너무 많이 나고요. 그래서 잘 안 죽어요. 예, 때려도 잘 안 죽더라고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다른 분들도 계시면은 이렇게 같이 하시면 너무 좋죠. 근데 그게 아니라면 이렇게 뻐-, 혈맹에서 아, 이거 이게 왜 탄력버스라고 하는지 다음 영상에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왜 탄력버스라고 하시는지. 어, 그리고 이제 저분이 조금 주도를 해야 이게 운영이 돼요. 음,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라는 거 다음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